아, 네, 주노준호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인천 청라에 위치하고 있는 한 파충류샵에 방문을 했는데요. 요즘 이렇게 전국적으로 정말 많은 파충류샵이 생기고 있는 것 같고, 또 이제 여기저기서 저를 불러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살짝 봤을 때 어, 상가에 위치하고 있는 파충류샵이고 뭐 규모가 엄청 커 보이지는 않았었는데, 제가 막상 들어가 보니까 굉장히 깔끔하고요. 또 우리 개체들 퀄리티가 어마어마합니다. 이제 사장님이랑 얘기를 해보니까 용품 개발도 하시고 브리딩도 꽤 오래 하셨고 이 내공이 상당한 분이시더라고요. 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야, 간판 너무 귀여운데 이거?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사장님 왜 야채를 들고 계세요?
아우, 저희 거북이, 네, 쌍가사 육지 거북이 밥 주고 있었는데 오셔가지고, 예.
아, 와, 얘 지금 보여 나오네.
예, 밥 주면 바로 나옵니다.
여기 있잖아. 나 말고요. 여기 여기.
<laughs>
야, 근데 얘 꽤 큰데요?
십사 년 됐어요.
십사 년 키우셨다는 거예요?
맞아요. 제가 키운 건 한 십삼 년 정도 돼요.
그러면 어린 아이를 데려다가, 아, 사장님 지금 제가 살짝 봤는데 굉장히 샵이 깔끔하고요.
맞아요. 네.
오, 의외로 또 크레만 있는 건 아니고 다양한 동물들이 많이 있어요.
비어디라던가 조금 소형종 육지 거북이들, 그리고 leopard gecko, knobtail gecko 그런 친구들이 좀 있습니다.
아, 지금 약간 눈에 띄는 게 정부르가 왜 여기 있죠?
네. 동무르님 사인회가 저희 매장에서 이제, 네.
아, 영상에 올라갈 때는 그 사인회가 끝나 있을 것 같긴 한데 또 우리 이렇게 많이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고, 와, 살짝 봤는데도 개체들이 퀄리티가 상당합니다. 제가 들으니까 사장님 그 크레스티드게코 번식을 좀 오래 해오셨다고 들었는데 생각보다 막 개체가 많진 않네요.
네. 네. 아, 이쪽은 이제 좀 보시기 편하게끔 조금 아이들, 일부 아이들만 나와 있는 거고, <laughs> 브리딩은 조금 안쪽에서 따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안쪽에 또 공간이 있어요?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laughs> 아니 이런 공간이 안쪽에 또 따로 있었네요?
네.
아, 이게 베이비들이에요?
이쪽이 베이비들이고 이쪽이 성체동.
아니 이게 다 그러면 여기는 분양 개체들이 아니고 다 번식하시는 개체들.
네, 맞습니다.
와,
번식하는 개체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성체가 꽤 많은 것 같은데요?
암컷들이 일 호점에는 한 백팔십 마리 정도 있고요.
백팔십 마리요.
네, 암컷이 그렇고 이 호점에는 또 한 백이십 마리 정도.
이 호점이 또 따로 있는 거예요?
에이 호점이 따로 있습니다. 개체가 너무 많아서 인천 영종도에 위치해 있어요.
아, <laughs> 개체가 너무 많아서 개체를 나누기 위해서.
네, <laughs> 너무 많아서 분리를 했어요.
그러면은 여기 없는 개체들은 또 인천 영종으로 갈 수도 있고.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오시는 분들이 그 어떤 개체가 어느 지점에 있는지에 대한 정보를 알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네. 아, 그쵸. 네. 요쪽에서는 이제 세이블이랑 tri 쪽을 브리딩을 하고 있고요. 이 호점에서는 이제 조금 딥한 좀 차콜이나 카푸치노, 이제 노멀 그쪽을 브리딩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각자 원하시는 게 있으신 분들은 알아서 찾아오시면 될 것 같고, 와, 개체가 이 정도로 많이 있다는 거는 번식량도 어마어마하시고 지금 라인도 좀 제대로 잡아서, 제가 들으니까 사장님도 그래도 꽤 오래 했다고 들었거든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제가 좀 사 년 조금 넘게 브리딩을 했습니다.
크레스티드 게코만요.
Gecko만.
일 호점, 이 호점을 합치면은 번식하시는 양이
양매장 합쳐서 한 천육백 마리, 천칠백 마리 정도 개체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개체가요.
네.
그러니까 입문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오실 수 있겠지만 고가의 개체들이나 뭐 좀 더 어떤 좋은 개체들 좀 번식해보고 싶은 분들, 이런 분들도 충분히 오셔서 원하는 개체 좀 찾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크레리즘에서 이렇게 좀 주력하는 gecko들 조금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 저희는 이제 세이블이랑 tri 쪽을 주로 하고 있고요. 세이블 같은 경우는 좀 월 타입 쪽으로 브리딩을 하고 있어요.
와, 호호호, 건강해. 이야, 아예 세이블이네요. 심지어 이게 지금 막 논파업 상태인 것 같은데, 아, 화이트가 너무 좋습니다.
네.
이게 릴리도 안 들어간 거고요. 오, 개 좋은데. 와, 얘는 진짜 이쁘다.
이 친구는 저도 입양받았습니다.
<laughs> 트리칼.
<laughs> 네.
아, 심지어 암컷이고.
네.
이제 사실 우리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살짝 설명해드리면, 옆구리나 이게 등 쪽에 이런 화이트, 또 이게 얼마나 많이 번졌고 올라갔냐, 이런 게 이제 또 고퀄이냐 저퀄이냐 나누는 기준인 거죠.
네. 맞습니다. 이제 요즘은 이제 트리칼이나 세이블이나 공통적으로 좀 화이트를 많이 들어간 개체를 많이들 원하시더라고요.
예. 예, 요즘은 진짜 이 화이트가 얼마나 또 선명하게 하얗냐 이거를 좀 많이 보시더라고요.
맞아요. 맞습니다. 정말 이쁘죠?
예. 오,
음, 이 친구는 이제 hatching한 아이.
아, 직접 해칭, 해칭하신 거예요?
네.
와, 너무 좋다. 얘도 이게 릴리 화이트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노멀인데도 또 하얀 색감이 많이 들어가 있고 너무 진짜 하얗고 예쁘고요. 아, 얘 너무 예쁜데요?
네, 요거는 이제 세이블 릴리입니다.
아, 세이블에 릴리가 같이 포함된 개체.
네. 네, 지금 산란이 들어가 있고요.
아, 이쪽엔 또 직접 번식하신 해칭한 아이들, 이 세 아이들 있고요.
네, 이 세들 위주로. 네.
근데 이제 확실히 일반인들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좀 선명하게 색 대비가 뚜렷하고 눈에 띄는 아이들이 이게 딱 보이긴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요 검은 케이지에 있는 아이들이 조금 매니아분들이 찾으시는 아이들을 따로 준비해놨고, 투명 케이지가 입문자분들.
아, 가격대가 있는 아이들이고, 이제 저쪽에는 입문하시는 분 좀 편하게 접근하실 수 있는 가격대가 이 다양한 이유가 있긴 하거든요.
네. 네.
소위 이렇게 좀 더 예쁘게 만들고 이런 퀄리티가 좋다라는 표현을 사용을 하는 이유가 이 브리더분들이 장기간 각자의 노력에 의해서 이런 개체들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게 분양가가 조금 다를 수는 있습니다. 실제로 와서 보시면은 그냥 가격 때문이 아니라 예쁘기는 해요. 그죠?
네, 예쁩니다. <laughs> 네.
<laughs> 얘 너무 어마어마하네. 근데 제가 여기 특징이 다양하네요, 보니까.
네. 거의 모든 morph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러네요.
네. 네.
아잔틱, 세이블, 카푸치노, 프라푸치노, 뭐 트위칼 다양하게 있고요. 아니, 루앙 릴리가 어떤 콤보였죠?
<laughs> 루앙 릴리는 이제 카푸치노, 세이블, 릴리 화이트 세 가지의 콤보가 들어간 거.
아, 제가 뭐 못 봤던 것 같은데? 아, 카푸치노랑 세이블이 공우성이니까.
네, 거기에 릴리까지.
우와, 오, 얘 특이하네.
네.
아, 얘는 이게 전체적으로 그러면 하얀 색감으로 이렇게 크는 건가요?
네, 크면서 조금 화이트가 지워지긴 하는데 요 정도 크면 이제 다.
음. 크레스티드 게코가 진짜 이 각자의 다 매력이 있고 어떤 morph에 따라서 형질에 따라서 모습이 달라지기 때문에 같은 애들끼리 번식을 해도 어떤 애가 나올지 우리가 백 퍼센트 알 수가 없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런 게 또 우리 묘미인 것 같습니다. 예, 돌아와서 아까 여기 해칭 개체들인데 제가 보니까 약간 이 나비스 이런 건 또 처음 들어본 것 같은데요.
아, 네. 나비스는 이제 수입 브리더 분이신데 그쪽에서 이제 수입한 개체들로 브리딩을 하고 있는데, 보시면 이제 색 대비감이 좀 달라요. 다른 트리칼들이랑 보셨을 때 조금 색감이 조금 더 쨍하다.
아, 그죠.
요즘 표현하시는 이제 tangerine이 좀 들어간 그런 라인으로.
아, 얘도 그러게요. 나쁜 아이는 아닌데, 얘도 이쁜 아이인데, 와, 얘 너무 이쁘다 진짜.
네, 이 친구도 이쁜 아이죠.
얘도 예쁜데 근데 그쵸, 이 일 차 이 배경 색깔, 이 주황색 색감이 확실히 다르네요.
네,
카메라로 봐도. 이 옛날에 왜 바브 할머니처럼 자신의 이름을 내건 이 나비스라는 어떤 라인인 것 같고요.
맞습니다. 예.
아, 근데 이게 어린데도 저렇게 되게 뚜렷하게 나오네.
네, 한 두 달만 지나도 바로.
이 친구는 지금 세이블인 것 같은데 뭐랄까요, 기존에 제가 아는 세이블이랑은 약간 색감이 다른 느낌인데요.
이 친구 지금 파업 전이라서 좀 색감이 조금 선명하진 않은데 삼 차 형질이 굉장히 높게 올라온 친구고요.
아, 그럼 저희 릴리가 없는 그냥 세이블인 거예요?
맞습니다.
오, 이 친구 조금 독특한데요?
보시면은 이제 이런 스팟 타입의 친구인데요.
오, <laughs> 깔끔하지 않고 좀 소위 약간 지저분한 느낌이 있긴 한데 무늬가 또 그 나름의 매력이 있습니다.
네.
이게 지금 일단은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아이들은 다 분양하는 아이들이고요.
네.
굉장히 재밌는 크레들 많이 있거든요. 좀 이렇게 크레 관심 있으시거나 보실 줄 아시는 분들은 오시면은 좀 즐거움이 있으실 것 같고요. 되게 신기한 게 어린 아이들만 분양하시는 게 아니고 사이즈가 다양하네요.
네, 저희도 이제 성체들도 분양을 하고요. 안쪽에 있는 개체들도 분양을 전부 다 안 하는 건 아니에요.
음.
근데 이 친구들이 여기 있으면 좀 스트레스 받을 수 있어서 열흘에 한 번씩 로테이션을 돌려줍니다.
아, 개체들이 이렇게 전시 공간에 아무래도 있으면 얘네가 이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으니까, 그러면 항상 여기 나와 있는 아이들이 또 주기적으로 이게 바뀐다는 거죠.
네. 네. 네, 맞습니다.
여기 없더라도 개체들이 또 많이 있기 때문에 자기들이 찾는 게 있으면 직접 좀 물어보시는 게 낫겠네요.
네. 맞아요. 네. 네, 단골분들은 뭐 어떤 타입이 보여주세요 하고 말씀을 하시면 이제 저랑 비밀의 방으로 들어가셔요.
비- 그러면 우리 사장님이 개체들을 그래도 좀 전체적으로 살펴볼 수 있는 그 사이트 같은 게 있는 건가요?
진실의 방으로.
네, 인스타그램이나 이제 피드를 통해서 디엠이나 이렇게 연락을 주시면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아, 제가 그러면 인스타그램 그 주소 한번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세이블이에요?
네.
아니, 세이블이
수컷 브리딩 브리더 개체고요.
세이블이 이렇게 하얗게, 와, 다 덮어요 원래?
네.
아니, 지금 이 바깥쪽에 있는 아이들은 어떤 특별 대우를 받는 친구들이에요?
네. 특별 대우보다는 이제 밖에 나와 있는 개체들의 부개체들 위주로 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손님분들이 이 친구들의 부, 대다수의 부개체를 확인하실 때 이제 직접 눈으로 보시고 확인을 하실 수.
아, 샵의 장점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행사장이나 이런 데 가면 어떤 뭐 부모 개체 보고 싶어도 볼 수가 없는데 직접 오시면은 부개체, 모개체도 확인을 직접 하실 수 있고 여러 가지 상담이 가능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이제 어떤 크레스티드게코 여러분들이 고르실 때 직접 매장으로 오시는 것도 장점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이 하얀 통에 있는 아이들도 와, 꽤 이쁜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이게 다른 거구나.
그게 이제 성별을 확인하시는 저희만의 사인입니다.
네, 파란색은 수컷이고.
네.
제가 신기한 게 이런 용품들, 이 제품들 굉장히 귀여운 제품들이 있는데 어, 이거 많이 못 본 것 같은데요, 이거는.
아, 요거는 사실 제가 만든 제품입니다.
아, 직접 만드셨다고요?
네. 네.
용품도 제작을 하시는 거예요?
요게 이제 첫 제품이고요. 크레스티드게코 베이비 전용으로 은신처 백업 물그릇으로 제가 직접 제작한 제품입니다.
아, 지금 보니까 이렇게 약간 세트 구성인가요, 그러면?
맞습니다. 세트 구성이고요.
와, 아, 얘가 이렇게 같이 붙어 있는 거네.
네.
계단과 은신처와 이제 올라갈 수도 있게 해놨고. 아, 근데 보니까 그쵸, 이런 형태의 저 쓰리디 제품은 좀 많이 봤는데 이건 쓰리디가 아니네요?
네, 요거는 이제 금형 제작해서 만든 이제 피피로 만든 제품이고요. 쓰리디 제품은 아니고 직접 네, 찍어내는 제품입니다.
아, 그래서 그 특유의 뭐랄까요, 이 자잘자잘한 그게 없어요.
아, 네, 그런 마감이 없죠.
예, 굉장히 좀 매끄럽고, 그리고 이제 좋은 게 색깔별로 있어서 좋은데요.
색깔을 다양하게 여섯 가지 컬러로.
약간 이게 근데 노란색은 좀 치즈 같은 느낌도 있어요.
이름이 치즈하우스예요.
아, 이게 진짜 치즈하우스예요.
<laughs> 네.
그래서?
이게 이렇게 치즈처럼 생긴 거고,
아, 아, 그렇구나. 그 일부러 이렇게 좀 구멍을 내신 거예요?
그 구멍은 사실은 이제 물을 좀 고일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만들었는데, 만들다 보니까 이게 치즈같이 생겨서 치즈하우스라고 이름을 좀 지었어요.
아, <laughs> 그쵸. 여기 이렇게 밥그릇이 있어서 밥 먹는 거 외에도 분무했을 때 물이 좀 고이면은 실제로 얘네가 이렇게 물을 핥아 먹거든요, 개체들이. 그리고 이렇게 좀 입체적으로 구성을 해주셔서 이 안에서 작은 통에서도 좀 더 얘들이 활동성을 높일 수 있게, 오히려 탈피 같은 거 좀 벗을 때 도움되기도 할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일단 마감 자체에 코팅이 아닌 부식 처리를 해놔서 애들이 밟을 때 미끄러질 염려가 좀 없어요.
아, 오히려 그러네.
네.
약간 아니 대표님, 근데 왜 소자만 있어?
네.
중자 대자는 없는 거예요?
일단은 와디즈 펀딩이라는 걸 이제 펀딩을 통해서 소짜리 먼저 출시를 하였고요.
아, 지금 펀딩을 받고 계신 거예요?
네, 진행했고 지금 요 찍는 날 기준으로 딱 일주일 남았네요.
아, 이렇게 와디즈 펀딩 사이트에 이 제품들 볼 수 있고, 천팔백구십삼 퍼센트 달성. 와, 어마어마하네요.
네. <laughs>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시고 계십니다, 지금.
야, 근데 실제로 왜냐면 제가 봐도 너무 예쁘고 사진도 예쁜데 이제 실물이 굉장히 더 예쁘고요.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해주신 거죠, 가치에 대해서.
네. 그리고 요번에 피디님하고 미팅을 하면서 사실은 여기 반려동물 페이지에 이제 파충류라는 카테고리가 없었어요.
네. 아, 그쵸, 그쵸. 와디즈 원래는 보통 강아지, 고양이 이렇게 있지 않나요?
네. 네, 근데 요번에 피디님하고 미팅하면서 이제 파충류 칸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번에 생긴 거예요, 이게.
네, 예전에는 이제 전체로 들어갔다가 기존이나 이제 신규나 다른 용품 회사분들도 이제 파충류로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야, 그만큼 파충류에 대한 파워가 세진 거네요.
네. 네.
키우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고.
먼저 연락이 오셨어요. 네.
와, 자, 이렇게 우리 매니아들을 위한 다양한 굿즈 상품들이 점점 생겨나고 있는 게 정말 좋은 것 같고요. 예, 오시면은, 예, 크레스티드게코뿐만 아니라 또 제반 관련 용품들, 그리고 먹이까지 다 이렇게 한 곳에서 어, 고를 수가 있으시니까요. 이 크레리즘 인천 청라에 위치하고 있으니까요. 근처에 계신 분이나 뭐 약간 또 거리가 있더라도 다양한 종류의 크레스티드게코 입양하고 싶고 좀 보고 싶은 분들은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사장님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